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2025년 11월 10일 오전 9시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침강하는 건조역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해 중남부 해상에서는 해기차에 의한 저온열이 고압성 회전을 하며 전라도 서해안과 제주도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동해상에서도 해기차에 의한 저온열이 남동진하며 울릉도 및 독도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 남부 섹터의 강수대가 동진하고 있습니다. 바람, 시정, 운저고도 실황입니다. 현재 바람은 서해, 남해 및 제주도에서 30노트 내외 속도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시정 10km 이상, 운저고도 3000피트 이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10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예상되는 강수는 없으며 전국 대부분 지역 시정 10km 이상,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착빙 및 난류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오후 동해 일부 지역에 3,000에서 5,000피트 고도의 보통 착빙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 보통에서 심한 정도의 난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고도 고도별 윈템 및 구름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저고도에서는 예상되는 구름이 없습니다. 내일 11일 위험기상 정보입니다. 내일도 대부분 해안 및 해상에서 30노트 내외 강풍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11월 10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